최근 중국군의 도발이 주변국을 위협하는 수준을 넘어 심각한 단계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을 향한 중국의 행동은 도를 지나쳐 상식적인 수준을 벗어나고 있는데요. 중국은 더 이상 대한민국을 단순한 잠재적 위협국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토 확장을 노리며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을 정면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은 최근 중국 시진핑 정부가 진행한 핵무기 훈련에서 드러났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점령할 경우 주한미군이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이에 따라 한반도 내 미군을 선제적으로 제압해야 한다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국군은 한반도 서해와 맞닿아 있는 산둥반도 지역에 핵탄두 장착이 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비롯하여 중국 공군의 전략 폭격기 등 핵전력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력 과시를 넘어 한반도 전역을 핵무기 타격 훈련 사정권에 포함시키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서해 근처에서 핵무기 기술을 고도화하며 주한미군을 견제하는 전략을 펼치자 국제사회에서는 중국의 다음 행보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위협적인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은 중국군에 맞서 국가적 생존을 위한 단계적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한국은 이미 핵무기 관련 기술을 상당 부분 보유하고 있으며 필요할 경우 신속하게 핵무장을 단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력 강화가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존립이 걸린 문제입니다. 일부에서는 대한민국의 급진적인 핵무장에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핵무기 보유 기술을 사전에 갖추어 놓고 상황에 따라 핵무장을 선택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굳이 즉각적인 핵무장을 하지 않더라도 관련 기술을 보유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는 막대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잠수함은 탄도미사일 발사 기능이 없어 재래식 전력으로 제한되지만 대한민국 해군의 KDX-3급 잠수함은 어뢰뿐만 아니라 현무 탄도미사일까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형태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SLBM 기술은 핵탄두 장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한국이 원한다면 핵무장을 실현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는 주변국의 강한 경계심을 불러일으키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차이는 요구되는 기술력의 수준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한국은 미사일 및 핵무기 관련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 의외로 핵탄두를 제작하는 것보다 그것을 운반하는 미사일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특히 SLBM 같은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극비에 속하는 분야로 다른 국가들이 쉽게 전수해 주지 않는 영역입니다. 한국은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세계에서 7번째로 잠수함 발사, 탄두미사일 SLBM 개발에 성공하였으며 사거리 6,000km 이상의 탄도미사일 발사 체계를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현재 한국이 개발 중인 장거리 탄도 미사일 현무 개량형은 6,000km 이상의 사거리를 갖추고 있으며 탄두 중량 역시 기존보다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재래식 탄두뿐만 아니라 핵탄두 탑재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단일 미사일에 다수의 탄두를 탑재해 여러 목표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다탄두 재진입 MIRV 기술도 병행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탄 미사일 기술뿐만 아니라 핵추진 시스템 개발에서도 획기적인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핵탄두 탑재가 불가능한 재래식 미사일 체계가 주력이었지만 최근 사거리 증가와 탄두 중량 확대를 목표로 첨단 기술이 집약된 무기 체계를 개발 중입니다. 특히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원자로 기술은 국제원자력 협약과 무관한 원료를 사용하며 이를 통해 자체적인 핵추진 기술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 원자로가 실용화될 경우 경항 공모함을 비롯한 다양한 무기체계의 핵추진 기술을 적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입니다. 한국은 기존의 원자로 문제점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해결하면서 세계 군사 강국들조차 실패한 영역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는 오직 대한민국만이 가진 독보적인 기술력 덕분이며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군사력에 대한 평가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4세대 원자로 개발을 현실화하고 있으며 이 기술을 통해 자립적인 에너지 생산과 군사적 응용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원자로의 특징은 우라늄 135X를 사용하여 필요에 따라 원자력 발전뿐만 아니라 핵무기 전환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원료 수급부터 제조를 타국의 간섭 없이 독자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과거 군사 강국들이 같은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던 것과 달리 대한민국은 이 기술 개발의 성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대한민국의 차세대 현무 미사일이 최종 시험을 통과하자 중국 국영 언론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들은 한국의 현무 5 미사일은 북한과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의 주요 도시와 산업시설까지 사거리 내에 포함된다며 경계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미국이 한국을 이용해 중국의 국력 쇠퇴를 유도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주장하며 작은 나라 한국이 너무 위험한 장난감을 만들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신형 미사일이 단순한 전력 강화 수준을 넘어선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무 5의 초대형 탄두는 지하 300에서 500m 관통한 후 폭발하는 벙커버스터 기능을 갖추고 있어 중국군 지휘부가 지하 벙커에 피신하더라도 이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탄두 중량 8톤의 미사일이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낙하할 경우 충격파로 인내 도시 하나가 초토화될 수 있으며 반경 10km 내에 있는 모든 구조물과 생명체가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단순한 군사력 강화를 넘어 전략적 억지력을 확보하며 자주국방 역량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군사력 발전은 단순한 방어력을 넘어 주변국들의 오판을 방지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현무-5 미사일이 지하 수백 미터까지 파고든 후 폭발할 경우 2차 지진파가 발생하여 남아있던 건물들 마저 붕괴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분석에 따르면 미국이 보유하고 있으나 사용이 어려운 전술 핵무기보다 현무-5 미사일이 중국 입장에서 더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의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의 무기에 대한 두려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현무-5 미사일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바로 탄두 중량에 따라 사거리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최근 국방부는 현무 미사일의 탄두 중량을 1톤으로 조정할 경우 사거리가 최대 5,500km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중국 전역은 물론 대만과 남중국해까지 사거리 범위에 포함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 중국의 관영 매체들은 중국 공산당을 위협하는 것은 미국의 핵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현무 미사일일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한국의 미사일 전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도 제기되었습니다. 북유럽의 저명한 싱크탱크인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이미 수년 전부터 대한민국의 미사일 기술력이 세계 최상위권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해외 주요 외신들도 한국 국방부가 2030년까지 진행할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하면서 무려 2,500억 달러 규모의 예산을 투입하여 세계 최상위급 군사 강국으로 도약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방 예산의 대부분이 차세대 무기 시스템 연구개발에 집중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현무 미사일은 물론 우주로켓 기반 차세대 군사위성 시스템, 고성능 스텔스 전투기, 핵추진 잠수함, 스텔스 구축함 등 한국이 보유하지 않았던 최첨단 무기들이 잇따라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전술 핵무기를 개량형 현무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 현무 미사일보다 훨씬 크기가 커진 현무-6 미사일은 사실상 대륙간 탄도미사일 수준으로 분류될 수 있으며 탄두 크기 또한 전술핵을 장착할 수 있을 정도로 대형화되었습니다.
과거 한미 미사일 지침으로 인해 사거리가 2000km로 제한되었으나 실제 현무 미사일에 탑재된 엔진의 성능은 이를 훨씬 초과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곧 중국과 일본을 주요 타격 목표로 하면서 탄두 중량을 최대 15톤까지 확장할 수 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즉, 현재 개발 중인 고위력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필요할 경우 핵탄두를 장착하여 운용하는 것이 가능하며 재래식 탄두 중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파괴력을 자랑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전략적으로 우주로 발사 가능한 탄도미사일 고체연료 로켓 기술, 핵탄두 장착 미사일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빠르게 기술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은 우라늄 농축 기술에서도 세계 최상위권 수준을 확보하고 있어 핵무장을 모든 준비를 갖춘 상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현무 미사일 한 발은 기존 현무 미사일 10발 이상의 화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탄두 기술이 적용되어 하나의 미사일에서 다수의 탄두가 분리되어 목표를 향해 동시에 날아가게 되며 이는 일본, 북한, 중국의 방공망을 뚫고 요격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드는 전략 무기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공개되자 중국은 즉각 반발하였습니다. 중국 국경 언론과 환구시보는 한국이 서해상에 현무 미사일 배치를 계속 늘릴 경우 한반도에서 국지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며 위협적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사 내에서는 만약 한국군이 현무 미사일 배치를 중단한다면 한중 경제 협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며 현무 미사일 증가에 대한 중국의 실질적인 두려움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한국은 공식적으로 핵보유국임을 선언하지 않았으나 단기간 내에 수천 발의 핵무기를 생산하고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을 잠재적 핵보유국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비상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핵무장을 단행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핵을 공식적으로 보유하지 않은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은 현무 미사일의 수량과 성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것입니다. 전투기야말로 그 나라의 모든 기술력의 집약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 전투기를 다른 국가의 공군 사령관이 탑승한다면 이는 기술력의 유출까지도 되는 문제기에 전투 보안상 극비로 취급되고 있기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공군 사령관이 탑승을 했다면 이는 서로 간에 믿을 수 있는 어떤 협약을 체결하거나 항공기를 구매하는 국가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전투기 시장의 가장 기대주인 KF-21 전투기에 UAE 공군 사령관이 탑승했다는 소식이 전 세계 항공시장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4월 17일 경남 사천 비행장에서 KF-21 복좌형 후방에 탑승한 UAE 공군 사령관이 카이 시험비행 조종사와 함께 하늘을 박차오르고 날아오르는 것은 많은 국가들에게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UAE 공군 사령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이 나온 지 하루 만에 KF-21에 전격 탑승해 남해 상공을 비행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로 아랍에미리트가 KF-21의 핵심 국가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해외 외신들도 이 소식을 긴급 타진하면서 중동에서 KF-21에 대한 관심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고 밝히며 인도네시아로 인해 공동 개발의 말이 많았던 사업이 UAE로 인해 안정권에 들어갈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올 초 말레이시아 공군 참모총장이 카이를 방문해 자신들이 주문한 FA-50 경전투기에 대한 조립 과정을 시찰하면서 KF-21까지 관심을 보였지만 비행기에 탑승하는 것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격납고에 주기된 KF-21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반대로 UAE 공군 사령관은 전투기까지 탑승해 시험 비행을 진행하면서 말레이시아와 크게 비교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투기를 탑승했다는 건 그만큼 신뢰를 보여주었기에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전투기는 개발 국가들의 전략자산으로 철저히 보호되며 해외에 파견되어도 내부를 촬영할 수 없도록 접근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국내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 F-35나 F-22 전투기가 일반인들에게도 전시되어 구경을 할 수는 있으나 가까이 접근할 수 없도록 되어 있으며 무장 경호원들이 배치되어 철저하게 전투기 내부는 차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파견된 스텔스 전투기들은 조종사가 탑승하는 조종석에 대한 정보 유출을 차단하기 위해서 내부를 완전히 가려 촬영할 수 없도록 전시됩니다. 전투기의 조종석에 모든 시스템들이 집중되어 있으며 조종석을 촬영할 경우 어떠한 기능을 갖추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 적국에게 이러한 정보들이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미국의 F-16 전투기 최신형에서도 현재 조종석이 완전히 바뀌면서 탑승을 비롯해 촬영조차도 하지 못하도록 강제하고 있는데요. 형 기종에서만 조종석이 공개되며 첨단 개량형은 내부 촬영을 철저히 통제해 자신들이 개발한 항전 장비가 노출되는 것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UAE 공군 사령관이 KF-21에 탑승해 시험 비행을 진행했다는 것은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KF-21의 조종석은 일체형 대형 모니터가 설치되었으며 터치 조작으로 다양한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스텔스 전투기인 F-35에서 보여지는 대화면 특수 디스플레이와 비슷한 시스템을 자체 개발해 통합한 것으로 높은 고도와 기압뿐만 아니라 진동으로 인한 고장이 발생할 경우 전투기 조종이 완전히 먹통이 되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에 대비해 조정석 디스플레이와 조작 장치들이 고도의 기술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공동개발 국가인 인도네시아 조종사도 딱 한 번밖에 탑승하지 못했는데요. 미국에서 개발한 것과 첨단 항전 장비들이 조정석에 집중되어 있어 외부로 노출되는 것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UAE 공군 사령관이 KF-21에 탑승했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는 것이며 이는 결국 도입을 위한 기본 협상이 체결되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해외 외신들도 UAE 공군 사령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하면서 KF-21과 관련해 다양한 협정을 체결했으며 블록2 개발에 적극 참가할 것이라는 보도를 보냈는데요. 그런데 이를 두고 프랑스에서는 심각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UAE가 구매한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를 취소하고 KF-21 전투기를 구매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프랑스는 UAE로부터 라팔 전투기를 80대를 판매하면서 소위 말하는 초대박 계약을 했었습니다. 한국 뉴스 보도 채널인 에비에이션에서는 서유럽권 지역의 매체인데 한국이 목표로 삼은 것은 전 세계에서 극소수의 국가만이 보유한 최첨단 항공기술이란 점에서 서유럽의 높은 콧대를 건드렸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 디펜스에서는 유럽과 프랑스가 한국의 기술 발전 속도를 두려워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프랑스의 방산업계에 비상이 걸렸다고 전했는데요. KF-21의 독자 엔진 개발의 성공은 한국 항공기술력을 여러 측면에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걱정하는 것도 세계 항공시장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인데 KF-21의 라이벌이라고 불리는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는 KF-21의 양산이 시작하자 비상이 걸렸는데요. 사실 UAE가 구매하려고 했던 것은 라팔 전투기가 아니라 F-35 같은 스텔스 전투기였습니다. UAE와 사우디를 상대로 전쟁을 준비 중인 이란은 후티 반군이라는 세력을 앞세워 압박했고 이란이 갑자기 러시아로부터 수호 235 전투기 50대를 구매하자 UAE와 사우디에서도 곧장 전투기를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팔은 40년 전인 1980년대에 개발이 시작되었고 너무나 늦게 완성되어 굉장히 낡은 개념의 전투기입니다. 게다가 가격은 놀랍도록 비싼데요. 프랑스는 라팔을 카타르에 대당 3,800억 원에 팔았는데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35에 비해서도 턱없이 높은 가격입니다. 게다가 라팔은 F-35에 비해 한 세대 뒤처진 전투기라는 점을 생각하면 제대로 된 호객을 당한 것인데요.
UAE가 라팔을 구매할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산이나 러시아산이 아니면 대체할 만한 전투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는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이렇게 빨리 KF-21 개발을 완성하고 양산에 들어갈지 몰랐던 겁니다. 게다가 KF-21은 최신형의 4.5세대로 시작하지만 5세대, 6세대로 진화시키는 계획마저도 빠르게 진행 중인데요. 사실 UAE는 과거 한국에게 천궁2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도록 자금을 공급한 국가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기에 이번에도 KF-21 사업의 스폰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러시아도 UAE와 협력을 강화하려던 국가로 무기 개발에 많은 자금을 지원하는데 UAE에게 체크메이트 전투기 개발 사업을 공개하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KF-21 사업의 포괄적인 협정을 체결했다는 것은 KF-21을 도입하는 계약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또한 UAE는 한국이 보유한 첨단 기술들을 활용해 각종 항공무장 개발 사업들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초음속 공대지와 대방사 미사일, 유도폭탄, 공대공 미사일 사업인데 국과연에서 개발하고 있는 초음속 미사일 개발 사업은 이미 올해 3번의 시험 발사가 예정되어 있어 빠르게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천룡 순항 미사일의 경우 공중에서 발사하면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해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할 것으로 알려져 이란을 상대로 장거리 공격 무기로 활용할 수 있어 UAE를 비롯해 사우디에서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UAE는 자신들에게 필요한 무기를 다른 국가에서 개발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고 이를 대량으로 도입하는 방식으로 군사력을 건설했기 때문에 천궁2를 시작으로 한국과 방산협력에서 여러 가지 이익을 보았었던 전적이 있던 만큼 이번 KF-21 사업에서도 블록1은 인도네시아의 방해로 인해 협력이 어려운 만큼 블록2에서는 UAE 공군에게 맞도록 개발이 될 수 있는 자금을 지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UAE의 경우 공군이 요구하는 무기체계를 성능 위주로 평가해 도입하는 국가로 알려졌으며 공군 사령관을 KF-21에 탑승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인데요. UAE 공군 사령관이 KF-21에 직접 탑승해 남해 성공을 날아오르는 것으로 알려져 양국 간 협력이 빠르게 추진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동 국가들 특성상 무기를 도입해도 엠바고를 걸어 극비에 붙여질 것이기 때문에 도입이 확정되더라도 이를 실제로 발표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